안녕하세요. 궁동종합사회복지관 김원기 팀장입니다. 저희 복지관에서 코로나-19 극복 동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. 영상을 보시고 회원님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올려주신 영상 지금부터 함께 감상해 보시죠. 세 팀 다 커플 홈트 동영상 올려주셨는데요. 어떠세요? 굉장히 자세가 저희보다 훨씬 좋은 것 같죠? 동영상을 올려주신 세 분께는 푸짐한 선물을 아낌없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영상 꾸준히 지속적으로 시청해주시고 코로나19가 끝나는 그날까지 열심히 운동하셔서 모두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궁동종합사회복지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